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오늘은 시므온의 길, 한결같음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삼월 한 달은 길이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성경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이 걸어간 그 인생의 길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와 적용점이 되는지가 이번 한 달의 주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시므온의 길, 이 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결같은 인생을 살았던 시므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몇 년 전에 천만 명 우리 한국 사람이 봤던 영화 중에 암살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어, 이 영화는 천구백삼십삼 년이 배경입니다. 그때에, 어, 뭐 여러 주인공이 있었지만 그 이정재라는 배우가, 어, 분했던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물론 여기는 이 영화는 상업 영화이기 때문에 사실은 실제 인물과 허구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많이 섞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역사로 보기엔 좀 무리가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이 실제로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분은 그 원래는 일본 총독을 암살하려고 했던 독립운동가였는데 일제에 의해서 잡혀가지고 고문을 당한 후에는 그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그 독립운동하는 분들을 이렇게 일제에 고발하는 친일 행위자로 지금은 이제 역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분을 모티브 삼아서 이 이정재라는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요. 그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이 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재판장에서 검사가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염석진에게 당신은 왜 친일을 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뭐 어쨌든 웃통 벗고 뭐 총알 맞았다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이분 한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친일을 한 이유? 해방될 줄 몰랐다는 거예요. 해방이 올 줄 몰랐다는 거예요. 해방이 올 줄 알았으면 내가 그렇게 안 했지. 그런데 해방이 올 줄 몰라서 그랬다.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상당히 인상 깊은 대사의 한 장면인데요. 실제로는 재판장에서 그런 말이 없었다고 그러죠. 그런데 감독이 그 표현을 없는 표현을 만든 건 아니고요. 다른 분이 했던 말인데 그걸 따온 겁니다. 그럼 그 말을 실제 누가 했느냐 하면 우리 한국 사람 중에 가장 아름다운 시와 수필을 썼던 미당 서정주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친일 행적에 대해 비판받고 공격받았을 때 그때 본인의 썼던 글에 대한 일종의 변명처럼 하신 말씀이 바로 그 얘기였다는 거예요. 일본이 그렇게 빨리 패망할 줄 몰랐다. 아쉬움은 있지만 약간은 또 이해가 되는 구석도 있습니다. 사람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미래를 확실히 안다면 실수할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우리는 항상 지금 현재 강하고 미래에 이길 것 같은 편에 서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한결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불리한 편이지만 옳다고 생각하는 바에 끝까지 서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유관순 열사에 대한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지난주 중에 우리나라에서 유관순에 대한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 그 영화를 제가 보진 못했는데요. 그 영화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가서 보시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새롭게 주목받는 이 유관순 열사에 대한 내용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그 서대문 형무소에서 천구백이십 년도에 제이의 만세운동 그 기념일날 했다는 거 하고요. 또 하나 서대문 형무소 그 칠 호실, 팔 호실에 그렇게 계셨는데 그 작은 감방 안에 너무도 많은 이 조선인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얼마나 고생을 하면 누울 수도 없었고 앉을 수도 없어서 그 좁은 감방 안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서서 있었고 줄을 맞춰서 걸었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감옥 안에서 아이를 낳아서 그 낳은 아이를 같이 키웠다는 거예요. 또 최근에는 대한이 살았다라고 하는 그 안에서 노래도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그 노래가 곡조는 알려지지 않아, 이어지지 않았는데 가사가 그 아들들에 의해서 내려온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피눈물로 기도했네. 하나님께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아, 그 참 그 안에서 열여덟 살 소녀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노래하고 그렇게 저항했다는 것. 특별히 그 고문과 어려움과 외로움과 막막함 속에서도 한결같음을 유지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어떤 이는 변절했지만 어떤 이는 한결같았다라고 하는 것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시므온이라는 인물도 사실은 참 어렵고 암담한 시대 속에 한결같은 믿음을 살았던 사람, 오로지 한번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삶을 산 줄로 믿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암담한 상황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암담했고요. 특별히 영적으로 암담한 시대였습니다. 구약의 말라기가 끝나고 신약의 마태복음이 시작하는 그 중간을 중간기라고 하는데요. 이 기간이 약 사백 년입니다. 근데 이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선지자도 예언자도 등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시대, 하나님의 기적이 예언이 없는 그 시대, 마치 영적 진공시대 같았던 그 암담함의 시기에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사실 시므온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집안도 괜찮았고 본인도 배운 것도 많고 특별히 성전 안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했을 사람이라고 예상합니다. 즉 자기 혼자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에게는 소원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우리 민족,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기다렸다는 거죠. 여러분, 위로라고 할 때 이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데 이 위로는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는 뭐 이런 개인적 차원의 위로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것도 필요하겠지요. 그러나 그걸 넘어서는 본질적인 위로, 영적인 위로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성경은 그것을 성령을 기다렸다 이렇게 말씀하죠. 성령을 보혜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보혜사가 바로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을 통한 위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받을 그 위로에 대해 이 시므온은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좀 오늘날 우리들의 입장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이 물론 백 년 전에 비하면 경제가 성장하고 눈부시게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렵다고 아우성입니다. 지난달이죠. 우리나라의 이 출생률이 드디어 영 점 구팔로 내려갔습니다. 둘이 결혼해서 한 명을 안 낳는 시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른 나라도 그러면 조금 뭐 지금 시대가 그런가 보다라고 하겠는데요. 서구의 그토록 개인주의가 팽배한 그런 나라들도 뭐 프랑스라 이런 나라도 다 이 점 영이 넘어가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유일하게 일 점 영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좀 특별한 겁니다. 독특한 겁니다. 심각한 겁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그 심각함의 문제, 암담함의 문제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단순히 아이를 안 낳는 것이 아니라 왜 안 낳느냐?
이 질문을 생각하면 정말 암담한 거예요. 왜 안 낳습니까? 첫째는 결혼을 안 하기 때문에 안 낳는 거죠. 왜 결혼을 안 합니까? 경제적인 이유, 개인주의적인 이유도 있지만 또 하나 있어요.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라는 거예요. 뭔가 자기가 변하는 것을 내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다 다른 존재, 시대에 의해서 또 남에 의해서, 앞세대에 의해서 나는 이미 피해자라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달에 우리 전국에서 많은 졸업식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대학을 졸업하는 대학교 졸업식에 어, 요즘은 이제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유명한 이 인사들이 가가지고 유명 인사들이 가서 이제 축사도 하고 하는데, 여러분 요즘에 그런 이십 대의 졸업하는 현장에서 화제가 되고 많은 이십 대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축사가 뭔가 들어보니까 제일 많이 나왔던 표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큰 꿈을 꾸지 마라. 계획을 세우지 마라. 네 탓이 아니다. 대개 이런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요즘 제가 팁을 드리는 거예요. 혹시라도 그런 기회가 있다면 청년이나 이런 젊은이들 앞에서 연설할 기회가 있으시면 요새 가가지고 뭐 Boys be ambitious, 뭐 노력하면 된다 이런 얘기하면 아유 저 꼰대 하고서는 귀다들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자녀 세대하고 이야기할 때도 어, 이런 거를 아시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이런 얘기 하는데 좋은 얘기고 옳은 얘기인데 안 듣겠거니 생각해도 상처받지 마시란 말씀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꿈꾸지 말라고 할까요? 왜 계획 세우지 말라고 할까요? 최근에도 이번 얼마 전 서울대학 졸업식에서도 아주 화제가 됐던 얘기예요. 나와서 나는 한 번도 꿈꾼 적이 없습니다. 나는 계획해서 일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순간순간 내가 하고 싶은 일 했는데 이렇게 성공됐습니다. 그랬더니 서울대 학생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했다는 거예요. 뭐 좀 이상하지요? 사실은 뭐가 이상한데 무엇이 이상한지를 지적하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의 아픔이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암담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노력하면 되던 시대가 아니라는 모두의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달라지고 암담하다 할지라도 오늘 시므온이 변화 보여주는 것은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의 모습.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우리 가운데 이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시므온이 기다린 것이 이스라엘의 위로라는 거예요. 개인의 위로가 아니라 민족의 위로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청년들만 힘들겠습니까? 중년, 장년, 노년, 요새는 유년도 힘들어요. 유년도 힘들어요. 다 위로받기 원하고 다 격려받기 원하고 다 돌봄받기를 원합니다. 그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한 번도 쉬운 적이 없어요. 인생 살기가 다 어려운 것뿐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 살기 어렵고 위로받고 싶다고 하는 것은 별개로 두더라도 오늘 시므온이 그토록 기다리는 내 민족, 내 나라, 또 내 가정, 온 인류까지 포함되는 이 위대한 위로를 기다리는 것, 이것은 변치 않고 끝까지 기다리는 믿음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시므온이 이 기다림을 어떻게 기다렸을까? 이스라엘의 위로라고 하는 이 위대한 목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기다렸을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의로움과 경건은 기다림의 방법입니다. 이 시므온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 그는 경건한 사람이라. 의로움과 경건함, 이걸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합니다. 그걸 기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 때문에 끝까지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 시간을 지나는데 우리가 춘천에서 부산 정도까지 먼 거리죠. 춘천에서 부산까지 뭐 우리가 이제 버스를 타고 간다. 그런데 깜깜한 밤에 간다. 그래서 밖에 볼 풍경도 없다. 근데 운전하시는 분이 얘기하는 거 한 여섯 시간 걸립니다. 여러분, 그 여섯 시간 어떻게 해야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요? 물론 뭐 잠잘 수도 있겠고, 뭐 또 뭐 유튜브 동영상을 볼 수도 있겠고, 뭐 흔들리는 차에서도 능력자들은 책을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친구들이랑 유쾌하게 얘기하면서 즐겁게 갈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어떤 방법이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으나 저는 제일 미련한 방법 하나를 압니다. 제일 어리석은 방법 하나를 아는데 시계를 보고 있는 겁니다. 시계 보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잘 안 가죠. 여러분, 예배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예배 시간에 시계 보는 거 아닙니다. 요즘은 뭐 시계, 옛날에야 손목 시계 보고 뭐 이러지 요즘은 시계 보시는 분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기다림이라고 하는 건 시간 자체에 너무 고집을 피우거나 아니면 시간에 매여 있으면 정말 어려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때와 시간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지내게 되면 결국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열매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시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계의 사명은 뭘까? 라고 할 때 시계의 사명? 시간 맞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요, 시간을 맞추는 건 주인이 하는 일이랍니다. 시계가 하는 일은 오직 하나뿐인데 멈추지 않는 거랍니다. 멈추지 않는 거예요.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는데 멈추지 않는 게 시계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의 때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아무리 악하고 아무리 불의한 시대라 할지라도 정직하고 의롭게 살면서 세상과는 구별된 경건함을 가지고 살면, 그리고 끝까지 그 경건함을 유지하는 한결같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때에 위대한 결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시므온이 가졌던 방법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시간을 억지로 버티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경 본문에서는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분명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소원이 있는 거예요. 누가 저에게 아, 목사님 소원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오직 하나, 끝까지 예수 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그런 얘기 듣습니다. 뭐 우리 교회 요즘 새로 등록하시는 분들도 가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 목사님은 보면 그 무슨 뉴스 앵커 같다는 거예요. 무슨 제이티비씨 무슨 앵커 같대요. 음, 그러면 글쎄요, 뭐 하여튼 뭐 그런 이미지가 있는 모양입니다. 아마도 말씀하시는 분의 의도는 알겠어요. 보면 아, 목사님은 정확하고 뭔가 빈틈이 없고 아, 뭐, 뭐 하여튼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잘생겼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럼 저는 이제 속으로 그러죠. 아, 참 설교자가 단상에 서 있으면 그럴듯해 보입니다. 아, 그럴듯해 보입니다. 얼마나 뭐 괜찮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렇게 빈틈 하나 없고 아주 거룩하고 아주 성결한 이런 사람일까요? 아니면 허술하고 실수 많고 이런 사람일까요? 당연히 제가, 제가 제 자신을 잘 압니다. 제가 참 허술하고요. 참 뭐, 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은 다 누구나 뭐 허술한 면이 다 있는 거죠. 제가 괜히 겸손하려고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교인들은 설교자를 잘 볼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근데 누구는 저를 제대로 잘 보느냐? 제일 가까이 있는, 그렇죠, 저하고 같이 사는 사람들은 저의 모습을 다 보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 소원이 있다면 제가 이 세상 떠나는 날 저에게 있는 저희 집 삼남매, 또 제 아내, 저에 대해서 우리 아빠는 진짜 그리스도인이었어. 우리 아빠는 목사님인 동시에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일생을 최선을 다하는 분이었어. 저는 이런 얘기를 뭐 죽으니까 못 듣겠지만 듣는 게 아주 소원이에요. 음. 뭐 교인들이야 칭찬 많이 하시죠. 잘 모르니까 칭찬하시는 거지. 모르는 게 또 다, 다행이기도 합니다. 시므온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일생을 한결같이 살았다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칭찬인지 몰라요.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동일한 인정이 있는 거룩한 일생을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한 가지 이 시므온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분명한 삶의 목표가 있으면 변질되지 않습니다. 네, 사람이 살다 보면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변질되죠. 성경은 그걸 타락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시간이 갈수록 달라지고 타협하고 뭔가 처음의 원칙을 버리거나 고치거나 아니면 바꾸면서 사람이 달라지는 경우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몰라요. 세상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그 초심을 유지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처음 신입사원 때의 마음, 그거 가지고 살면 그거 얼마나 끝까지 겸손하겠어요. 처음 결혼식 할 때의 마음, 그 마음 가지고 살면 불행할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마음 자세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더라는 거죠. 근데 이게 달라지지 않는 가장 중요한 모티브 중에 하나, 바로 오늘 시므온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삶의 분명한 목표. 여러분, 이 삶의 분명한 목표가 있으면 변질되지 않는다고 확신합니다. 백 년 전 우리 조상들도 그러지 않았겠어요? 백 년 전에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만세운동을 합니다. 여러분, 이때 얼마 전 대통령께서도 그런 얘기 했는데 당시에 인구가 천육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천육백만 중에 만세운동에 참여하신 분이 이백만 명이에요. 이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거의 뭐 건강하고 뭐 이런 사람들 다 나온 거예요. 이백만 명이 만세를 외칩니다. 자, 그렇다면 뭐 우리 강원도도 마찬가지였죠. 철원역 앞이나 우리 춘천 장터나 뭐 양양이나 원주나 다 그런 만세운동을 할 때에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모두가 모여서 만세를 할 때 금방이라도 독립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독립은 언제 일어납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그때 광복이 있어요. 이십육 년이나 걸린 거예요. 여러분, 그 이십육 년 기간 동안 오히려 일제는요, 더 탄압하고 더 많이 잡아가고 더 많이 죽인 거예요.
독립선언서 그거 지금처럼 무슨 뭐 에스엔에스가 있습니까? 아니면 무슨 복사기가 있습니까? 그 한 장 한 장을 등사해서 그거를 소 달구지에 싣고 사람들이 어깨에다 메고 목숨 걸고 전국에 갖다 뿌린 거예요. 태극기 하나를 만드는 것도 얼마나 어려웠나 몰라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만세운동을 했는데 독립은 되지 않아요. 그럼 얼마나 암담했겠어요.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광복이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조국의 해방과 조국의 독립을 믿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한길 간 줄로 믿습니다. 목표가 명확하면 현재 상황은 암담하다 할지라도 목표가 분명하고 거룩하면 그 사람은 타락하지 않습니다. 시험은 오지요. 유혹은 옵니다. 강한 공격이 옵니다. 전신갑주 입고 끝까지 한결같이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결국 하나님의 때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월요일 우리 교회 명예장로님이신 이성구 장로님께서 하나님 부르심 받고 소천하셨습니다. 우리 이성구 장로님 정말 일생 동안 하나님 앞에 충성하신 분이었더라고요. 저는 소양교회 와가지고 어, 이 장로님 워낙 오랫동안 투병을 하셨으니까 늘 편찮으시고 늘 약한 모습만 뵀지만, 그러나 장로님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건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다 기억하고 알고 계세요. 특별히 우리 장로님은 삼십 년 이상 그 아이스크림 도매상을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스크림은 어른이 좋아해요? 애들이 좋아해요? 음, 좋아하는 어른들은 아직 건강하신 겁니다. 네. 그런데 우리 수련회 성경학교 할 때면 우리 장로님이 그 냉동 탑차를 끌고 와가지고 교회에다가 왜 그 집에서 쓰는 이 가정용 냉장고 말고 땡기는 문 말고 왜 위로 미는 문 있잖아요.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 미는 냉장고 문. 그 냉장고까지 가지고 오셔가지고 그 안에 가득한 아이스크림을 마음껏 먹도록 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아, 어린이가 뭘 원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 내 것을 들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신 분. 아들도 하나님께 바쳐서 목사로 만드신 분. 그리고 일생을 끝까지 제가 병원으로 심방 가고 집으로 가면 그 숨을 몰아쉬시면서도 장로님이 마지막까지 하셨던 말씀은 이거예요. 나는 괜찮습니다. 제가 볼 때 전혀 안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늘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자주 못 가 죄송합니다. 그래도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나라, 또 우리 소양성결교회를 위해 기도하신 그 한결같은 모습, 우리가 바라기 조금 더 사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의 일생이 마지막까지 변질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이성구 장로님 정말 복된 마무리를 맞이하셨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좀 이런 멋있는 마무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동행하여, 그래서 장례 때 우리 많은 교우들이 본당에 와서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슬픔도 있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아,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 저렇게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시는구나. 또 하나의 증거가 우리 소양교회 역사에 새겨졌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므온이 그토록 오랫동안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마침 그때에 모세의 율례를 따라 예수의 부모가 아기 예수를 안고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약한 어린아이의 모습이었지만 시므온이 볼 때는 그 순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마치 우리말로 하면 이제는 죽어도 뭐가 없어요? 여한이 없고 이제는 내가 받았던 사명이 다 이루어졌고 미션 컴플리트, 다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셨던 이방을 비추는 그 빛을 내가 지금 보았다. 나는 평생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는데 이제는 나를 평안히 놓아주시는구나. 여러분, 사명을 감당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위로와 그 응답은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리스도를 통한 위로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기 때문에 경제만 이야기하고 있고, 그걸 모르기 때문에 시대만 이야기하고 있고, 자기 건강만 얘기하고, 그저 우리 가족의 안위만 얘기하고, 눈을 하나님께로 보지 못하니까 엉뚱한 데에서 위로를 찾으려고 하니 백 년 전에 비하면 지금 우리는 얼마나 부요한데, 백 년 전에 비하면 우리는 지금 얼마나 자유로운데, 여전히 사람들은 미래가 없다고 얘기하고 암담하다 얘기하고 절망스럽다고 얘기하면서 위로를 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최소한 우리들은 우리가 기다리고 말하는 위로는 달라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위로는 시므온이 기다렸던 그 위로이고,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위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다른 교회 목사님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근사해 보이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릴 텐데요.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에 답을 하는 겁니다. 근데 답은 딱 정해져 있어요. 자, 한번 저를 따라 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자, 지금 요거보다 일 점 칠 배 조금 더 크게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질문을 연습이에요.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거 할 때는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서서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잠깐 일어서서 다 한번 일어나서 우리의 위로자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그분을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입니다. 자, 제가 질문하면 크고 또박또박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위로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치료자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능력은 누구입니까? 우리를 붙잡아 주실 분은 누구입니까? 위기를 헤쳐나갈 힘은 누구입니까? 우리와 평생 동행할 분은 누구십니까? 아멘. 자, 우리 박수하고 앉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위로 주시는 그분을 기억하고 일생을 한결같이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한마음으로 함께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